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서울과 좀 멀리 떨어진, 이 낙원상가 멀리 떨어진 곳에 계신 분들이 이제 발주를 주시면은 제가 수주 받아서 발송까지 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수주 받은 거는 SX600이라는 모델이고, 그 이제 SX600을 제가 이제 위에 선반에서 내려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시리얼 번호랑 그 다음에 제품 보증서, 요거를 이제 손님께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미리. 그리고 나서 이제 아직 박스를 개봉하지 않았으니까 박스 개봉하는 과정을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손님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낙원상가와 이제 멀리 떨어져 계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좀 불안해 하시지 않고 구매하셔도 된다 라는 이제 좀 믿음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럼 요거 뜯어 가지고 영상 리듬 입력하고 다시금 포장해서 발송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박스를 개봉을 해서 리듬 입력을 원하셨으니까 제가 이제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악기를 편안한 위치에 의자에 올려놓고 포장을 살짝 뜯어서 최대한 새거에 손상이 안 가도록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시고 전원을 켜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USB를 꽂아서 이 registration에 편하게 쓰시게끔 세팅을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끝마쳤으면은 OK를 눌러서 다시금 세팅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전원이 리부팅 되고 이 registration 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까지 잘 들어갔는지 확인한 후에 이제 다시금 재포장을 해줄 겁니다. 전원을 끄시고 최대한 받으시는 분께서 기분 나빠하지 않으시도록 처음과 같이 이렇게 포장을 하고 이렇게 스티로폼을 양쪽에 다시금 끼워주시고 처음과 동일하게 다시금 박스에 담고 아답터와 전원 연결선, 예, 무엇이든 처음과 똑같이 담아주시고 이제 이분이 선택한 옵션을 이곳에 같이 담아서 포장을 이루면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테이핑을 끝냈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박스 안에 붙어있는, 박스에 붙어있는 이 시리얼 번호와 이 악기, 이 박스 악기 속에 있는 악기의 뒤에 그 시리얼 번호가 꼭 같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품 구별법은 악기 뒷면에 붙어있는 시리얼 번호를 이 박스가 아니라 악기 뒷면에 붙어있는 시리얼 번호를 이 야마하 뮤직 코리아 본사에 전화를 하셔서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이게 야마하 뮤직 코리아 통해서 들어온 건지 아니면은 다른 방법으로 들어온 건지 구별을 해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 이제 제가 송장을 붙이게 되면은 이렇게 송장 번호를 붙이게 되면은 발송 준비가 끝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